오래전에 어느 장로님이 자신은 개보다 못한 일꾼이라고 간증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인즉 어느 해 여름날 장로님이 집에서 기르는 개를 데리고 뒷산으로 올라가셨답니다. 왜요? 멀리서 귀한 손님이 오실 것이기에 그 개를 잡으려고 뒷산으로 끌고 간 겁니다. 요즘에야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지만 오래전에는 가끔 동네마다 있었죠, 이런 일들이. 나무에 개를 묶어놓고 그야말로 개패도 패는데 거반 죽은 것 같아서 풀었더니 죽은 줄 알았던 이놈의 개가 피를 낭자하게 흘리면서 냅다 도망가 버리는 거였습니다. 순간 개 잡아라 했지만은 죽기를 각오하고 도망치는 개를 어떻게 따라잡겠습니까? 허, 그놈 참 질긴 놈이다 하면서 허탈하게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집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그 피 흘리며 도망간 개가 집에 먼저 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보는 순간 반갑다고 꼬리를 살랑살랑 치는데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래요. 평생 충성했는데 그놈의 주인이 이제 자기를 때려잡으려고 했는데 그 위기의 현장을 구사일생으로 도망가더니 어디 갔나 싶었는데 집으로 도망와서는 자기를 보고는 꼬리를 치는 모습. 순간 하나님께 충성한다 하면서 조금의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던 자신의 모습이 생각나면서 주여, 나는 개만도 못한 장로올시다 하고 회개를 했다는 그런 간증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충성합시다. 하나님께서 다 의미가 있어서, 생각이 있어서, 기대감이 있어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셨고 우리를 각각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 충성하다 갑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첫 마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은혜를 받는 것 다 때가 있습니다. 언제나 가능한 게 아닙니다. 내가 맘만 먹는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가 있고 그분을 부를 만한 때가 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을 만나고 이때에 하나님을 부르면 어떤 복이 있는 줄 아십니까? 7절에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설령 악해도 설령 불의해도 돌아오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신답니다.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용서해 주신답니다. 왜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세 가지 이유와 설명이 뒤따라 나옵니다. 8절, 9절, 10절 맨 앞에 있는 단어가 이는인데 히브리어 단어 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그 정확한 의미는 왜냐하면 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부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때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너그럽게 여겨주신답니다. 왜냐하면요. 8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을 앞에 있는 용서해 주시겠다는 그 앞전의 말씀과 연관지어서 묵상해 보면은 네가 지금 투덜대는 거, 네가 지금 죄를 지은 것은 내게 실망해서 그럴 것이다 하는 넓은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과 기대를 갖고 나아가지요. 어려움 속에서도 분명한 믿음을 갖고 나아가지요. 그런데 결과가 기대한 것과는 아주 다릅니다. 그래서 실망합니다. 이번엔 될 줄 알았는데 또 안 됐다는 실망감 말이에요. 분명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 라고 기대를 갖고 나아갔는데 믿습니다 라고 하고 나갔는데 뜻밖의 결과가 나와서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범죄합니다. 이 하나님이 계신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이 다르다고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내가 보는 것이 다르다고 말입니다. 그러니 너 더 실망하지 말고 더 죄짓지 말고 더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께 그냥 나오라고 하십니다. 9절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두 번째, 왜냐하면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서로 다른 생각과 길, 누가 더 정확하고 더 멀리 보는가 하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는 것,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 설령 내가 잘못 봤다고 해서 서운해서 시험 들고 마음으로 범죄하고 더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다 이해하신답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더 높이 보고 더 멀리 보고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랍니다. 10절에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 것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왜냐하면 비와 눈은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냥 무의미하게 하늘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이랍니다.
그것들은 땅을 적시고 밭을 적시며 싹을 틔우고 나무를 자라게 하고 결실하게 하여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얻게 합니다. 비와 눈이 땅 속으로 스며들었다고 해서 내 눈에서 지금 사라졌다고 해서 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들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내가 못 보고 있지만, 내가 모르고 있지만 그것들은 다 역사, 자기 나름대로의 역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때가 되면은 그 열매가 내 눈앞에 턱하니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찮은 비와 눈도 그냥 흘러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돌아가듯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 약속도 헛되이 하나님께로 그냥 돌아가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일에 형통함을 갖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기대감을 가졌다가 실망했다고 떠났던 사람들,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다 돌아오랍니다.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생각은 나의 길, 나의 생각과 다를 뿐만 아니라 그 보는 것도 차원이 다르답니다. 하나님은 높이 멀리를 보시나 나는 발등에 떨어진 것만 볼 뿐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많은 것을 생각하시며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기껏 그날 하루의 일밖에, 나와 관계된 것밖에 모를 뿐입니다. 새옹지마라고 하는 말이 있죠. 기대한 것이 있었는데 그 기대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않고 기다렸더니 그것으로 인해서 더욱 좋은 일들이 생겼다는 고사성어이죠. 이와 비슷한 의미의 성경 구절이 로마서 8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기쁘고 슬프고 아프고 즐겁고 괴롭고 고달프고 실망스럽고 낙심이 되는 그 모든 일들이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자연이요? 우연스럽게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들에게, 즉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렇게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내게 선한 것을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 내게 선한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골탕 먹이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 나를 짓궂게 하는 분 아니세요. 하나님 나에게 늘 선한 것을 주기를 기뻐하시는 그분이세요. 우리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겁니다. 이 땅의 삼라만상이 다 창조주 하나님의 뜻, 명령, 그 의지에 순종하여 충분히 충실히 자기 할 일 다 하고 의미 있게 돌아가듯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축복하신 것들은 반드시 그 뜻을 이루고 그 목적을 이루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아직 현실화되지 않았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믿으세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교회 협동 목사이신 김선태 목사님, 지난달에 나 없는 사이에 우리 교회 다녀간 것 같아요. <laughs> 그 취재한 프로그램 케이블 방송 CGN의 네것 인생이라는 거를 엊그제 나한테 보냈더라고. 이렇게 했어 하면서 보냈는데 그 대화 내용도 가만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다 봤어요. 뭐 우리 교회 홈페이지도 제가 올리라고 했는데 올렸을 겁니다. 그 대화하는 내용 중에 기자가 <clears throat> 물어요, 목사님한테. 장애인이시면서 이렇게 성공하신 비결이 뭡니까? 라고 묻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파고 또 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파고 또 팠습니다. 역사가 이루어질 때까지 파고 또 팠습니다. 달리 말하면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로 파고 또 파고 믿고 또 믿었다는 겁니다. 기도하고 그냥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성공은 쉽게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후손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의 나이 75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 것은 100세입니다. 25년 뒤에 주셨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25년 뒤에나 주실 거라면 아브라함이 한 98세쯤 되었을 때 야, 내후년에 아들 줄게 라고 하실 일이지, 뭐 때문에 25년 전에 미리 말씀을 하셨을까요? 25년, 말이 25년이지 이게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25년 뒤에 주실 것을 왜 미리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으로 애를 태우게 하십니까? 아브라함이 얼마나 속이 탔든지 한 해 두 해를 기다리는데 부인에게 애가 생기질 않아요. 분명 하나님은 자식을 주시겠다 했는데 그래서 더 열심히 부부관계를 가졌는데 말이에요. 애가 들어서지를 않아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고민했을까요? 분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인데. 그러다가 생각했을 겁니다. 아, 이건 정실부인 사라를 통해 이루어질 게 아니라 우리 부인보다 젊은 그녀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그러시나 보다 그랬습니다. 아, 그랬더니 때마침 부인 사라도 자신과 같은 생각을 갖고 하갈과 부부관계를 가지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속으로 그랬을 겁니다. 그러면 그렇지, 할멈이 어떻게 임신을 하나. 나야 그래도 몸 관리를 잘했으니 다행이지만. 그러면서 하갈과 관계를 갖고 임신을 했어요. 아브라함 무릎을 탁 쳤을 겁니다. 진짜 그럴걸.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그 애가 아니다.
네 아내에게서 날 씨가 네 씨라 칭함을 받으리라. 이건 또 뭡니까? 아브라함은 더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99세가 되었을 때에 아내 사라에게 덜컥 애가 들어섰고 마침내 이삭을 낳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미리 약속을 하셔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애간장을 다 타게 하셨을까요? 무엇 때문에 미리 말씀을 주셔서 그들의 믿음이 오르락 내리락 하게 하셨을까요? 다 이유가 있어요. 그저 단순하게 아들을 주시려 했다면 아브라함의 나이 98세에 내년이나 내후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 보신 길이 있어요. 그 과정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길, 아브라함의 생각과 아예 차원이 다른 그것이 있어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기 위한 그 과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게 미리 말씀해 주셨던 거죠. 약속을 받았는데, 말씀을 받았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민하는 분 계시죠? 붙드세요. 말씀을 파고 또 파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세요. 반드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 말씀은 공수표가 없어요. 헛되이 돌아가는 법이 없다고 성경에 분명히 말하고 있잖아요. 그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 환희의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야. 기도하며 굳센 소망을 갖고 기다립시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마음에 하나 걸리는 게 있어요. 이 세상의 모든 삼라만상이 이 세상에 그냥 온 것이 없이 다 하나님의 뜻을 갖고 왔어. 그 뜻을 이루어드리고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 하찮은 비나 눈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사명을 마치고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 보잘것없이 작은 씨앗 하나도 아무도 모르는 들판에 떨어져서 꽃을 피우고 돌아갑니다. 그 못생긴 돌멩이 하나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이루는 사명을 다하고 돌아갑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되이 그냥 세월만 까먹고 사그라지는 게 없이 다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삼라만상 속에 포함되어 있는 나는 뭡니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분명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사명을 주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셨던 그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그걸 정말 제대로 이루고 있는 걸까요? 비와 눈보다 훨씬 더 고상하고 가치 있는 존재인 내가 이 세상에 와서 의미 없이 살다가 의미 없이 간다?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리고 죽다라고 하는 묘비가 어울릴 인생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내가 돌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명히 물으실, 챙기실 그 사명이 분명히 있어요. 너 그거 제대로 하고 나왔냐? 그게 있어요. 바쁘다 바쁘다 하며 사는데 나는 정말 그걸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요?
시편 90편 12절을 보세요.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이것은 우리에게 남은 세월이 얼마나 되는지 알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그리고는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건 그 남은 세월 동안에 내가 뭘 해야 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장차 하나님 앞에 설 때 면목이 없겠는지, 면목이 있겠는지 말이에요. 알게 해달라는 그런 말씀. 삼라만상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명을 받고 이 세상에 와서 다 그 하나님의 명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데, 그렇다면 내게 남아있는 세월 동안에 내가 반드시 하고 돌아가야 할 일이 대체 뭔지 알게 해달라는 겁니다. 지혜를 얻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깨닫기를 지혜를 얻으세요. 그리고 그걸 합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걸 먼저 합시다. 예전에 학교 다닐 때에 어른들은 늘 그러셨어요. 숙제부터 하고 놀아라. 정말 그랬어요. 숙제부터 하고 노는 아이는 한밤중에 갑자기 정전이 돼도 걱정이 없었어요. 요즘엔 그런 일이 없어요. 저희들이 자랄 때는 밤중에 정전이 잘 됐어요. 멀쩡했는데 전기가 탁 나와버리고 그런 일이 많았어요. 그런데 숙제 안 한 애들은 한밤중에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어떡하나? 숙제도 못했는데. 그래서 숙제를 한 아이들은 끄떡도 없는데 말이에요. 헛되이 돌아가지 않는답니다. 그 하찮은 것들도 말이죠. 그런데 내가 아니죠. 헛되이 돌아갈 수는 없죠. 하루를 살더라도 내가 해야 할 일들을 하고 가야겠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화려하지 않더라도 주님이 내게 원하시는 그 말이에요. 우리가 늘 찬송하듯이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하는 그거 말이에요. 그런 삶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얼마나 마음의 짐이 되었는지 늘 그 생각만 하면은 마음이 무거워서 골이 아팠어요. 그럼에도 때가 이르러서 제자가 도망가라고 할 때, 피하라고 할 때 예수님 그러셨어요. 내 아버지가 주신 잔을 내가 마셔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는 그걸 영광이라고 하셨어요. 고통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왕재수라고 하지도 않으셨어요. 영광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세상을 떠날 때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행복한 인생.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사명 다 이루어 떠난 인생. 그거 얼마나 행복합니까? 비록 십자가의 고통이지만 그래도 그 영혼은 가장 행복한 영혼이었습니다. 반면에 가을이 깊어가면 떨어지는 낙엽들을 보며 이렇게 아파하는 노래가 있어요. 어느 날 난 낙엽 지는 소리에 갑자기 텅 빈 내 마음을 보았죠. 그냥 덧없이 흘려버린 그런 세월을 느낀 거죠. 저 떨어지는 낙엽처럼 그렇게 살아버린 내 인생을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늦어버린 것이 아닐까, 흘려버린 세월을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을까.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바보같이 살았다고 아파하지 말고 우리 할 일을 하고 갑시다. 내게 얼마나 남았을까요? 그것부터 하고 갑시다. 하나님께 해드려야 할 것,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것부터 하고 갑시다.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반드시 내가 하고 가야 할 그 일들을 우리 하고 갑시다. 가을이 깊어갑니다. 이제 내일부터 기온이 뚝 떨어진답니다. 낙엽들이 다 질 겁니다. 만물이, 모든 것이 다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때가 되면 돌아갑니다. 우리도 이 가을에 우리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시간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 일들을 이루는 복된 세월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